양띠는 밝고 긍정적인 성격을 가진 띠로 알려져 있습니다. 창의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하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정하고 사교적인 성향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쉽게 어울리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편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매우 배려심이 깊고 친절하지만 때로는 너무 순진하거나 감정적일 수 있어 상처받기 쉬운 면모도 있습니다. 예술과 창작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는 경우가 많으며 자유롭고 창의적인 환경에서 가장 잘 적응합니다. 다만 지나치게 낙관적인 성격 때문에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거나 감정에 치우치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띠는 밝은 에너지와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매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주학 관점에서 각 띠별로 화장실에 두면 금전운을 막아버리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양띠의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화장실에서 반드시 치워야 할 물건을 사주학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양띠는 화장실에서 빨간색 물건을 치우면 막힌 금전운이 뚫립니다. 첫째, 빨간색은 불 기운을 상징하는데 화장실은 수 기운이 강한 공간입니다. 사주학적으로 화장실은 오행에서 재화가 흘러나가는 대표적인 장소로 여겨집니다. 빨간색 물건이 이곳에 놓이면 불과 수의 상극 관계로 인해 재운이 더욱 빠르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둘째, 양띠의 팔자는 목 기운이 주된 오행입니다. 빨간색은 불 기운으로 이는 목을 태우는 기운이기 때문에 금전운을 더욱 약화시킵니다. 화장실이라는 수 공간에 놓인 빨간색 물건은 양띠의 재운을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화장실에서 빨간색 물건을 치우게 되면 오행의 균형이 회복되어 막혔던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트이게 됩니다. 빨간색 물건을 제거함으로써 수와 목의 조화로운 기운이 회복되고 재운의 흐름이 다시 원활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양띠는 화장실에서 쓰레기통을 치우면 막힌 금전운이 뚫립니다. 화장실은 수 기운이 강한 공간이며 쓰레기통은 토 기운을 대표하고 양띠의 근본 기운은 목 기운입니다. 이 세 가지 오행의 부조화로 인해 금전운이 막히게 됩니다. 쓰레기통에 오래된 쓰레기가 쌓이면 부정적 기운이 농축되어 재화 에너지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토가 수를 오염시키고 이로 인해 목이 질식하게 되어 금전운의 순환이 차단됩니다. 이러한 에너지 정체는 양띠의 재운을 급격히 약화시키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금전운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쓰레기통을 매우 신중하고 세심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하루에 최소 12회 쓰레기통을 비우고 깨끗한 비닐봉투로 교체하며 소독해야 합니다. 비울 때는 오른쪽 방향으로 돌리며 비우고 깨끗한 물로 씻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은은한 라벤더나 레몬향의 소독제를 사용하여 공간의 에너지를 정화할 수 있습니다. 쓰레기통의 풍수지리적 배치 역시 중요합니다. 화장실 구석에 배치하고 뚜껑이 있는 작고 깔끔한 쓰레기통을 선택해야 합니다. 색상은 화이트나 베이지 계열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절대로 쓰레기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매일 저녁 반드시 비우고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양띠의 금전운을 활성화하고 긍정적 에너지 흐름을 만들어내는 핵심입니다. 이러한 세심한 관리는 단순한 청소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오행, 에너지의 조화로운 순환은 재운 상승의 근본적인 원리이며 양띠의 금전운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쓰레기통 관리를 통해 우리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흐름을 조절하고 풍요로운 재운을 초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양띠는 화장실에서 귀금속을 치우면 막힌 금전운이 뚫립니다. 귀금속은 금 기운을 대표하며 화장실은 수 기운이 강한 공간입니다. 양띠의 근본 기운은 목 기운인데 이 세 가지 오행의 만남은 금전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금은 수를 자르고 동시에 목을 억누르는 상극의 관계를 형성합니다. 귀금속을 화장실에 두면 재운이 급격히 하락하는 이유는 에너지 파괴의 원리 때문입니다. 금속의 차가운 에너지가 화장실의 음기와 결합하여 양띠의 목적 기운을 완전히 압도합니다. 이는 마치 예리한 칼로 나무의 생명력을 자르는 것과 같은 에너지적 작용을 일으킵니다. 사주학적 관점에서 이 공간은 재화가 흘러나가는 통로로 인식되는데 귀금속은 이 통로를 더욱 가속화합니다. 금속의 날카로운 에너지는 재운을 빠르게 소멸시키고 화장실의 수기와 결합해 양띠의 근본 기운을 약화시킵니다. 귀금속을 치우면 막힌 금전운이 회복되는 메커니즘은 오행의 자연스러운 순환 회복에 있습니다. 금속의 억압적 에너지가 제거되면 목의 생명력이 다시 살아나고 재운의 흐름이 원활해집니다. 이는 우주 에너지의 섬세한 균형을 회복하는 과정이며 양띠 고유의 풍요로운 기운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귀금속의 가치와 상관없이 이러한 에너지 원리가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비싼 금이나 저렴한 은반지 할 것 없이 모든 금속성 장신구는 동일한 에너지 파괴력을 가집니다. 따라서 양띠는 화장실에 어떠한 금속성 물건도 두어서는 안 되며 특히 귀금속과 같은 에너지 집중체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양띠가 화장실에 두면 금전운이 최대로 상승하는 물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호안석입니다. 호안석은 풍수지리에서 가장 강력한 재운 상승 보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양띠에게 절대적인 금 기운을 제공하며 수 기운이 강한 화장실에서 놀라운 금전운 상승 효과를 발휘합니다. 호안석은 천연 광물로 주로 중국 운남성에서 생산되는 특별한 석영입니다. 은은한 광택과 독특한 에너지 진동수를 가지고 있어 사주학과 풍수지리에서 매우 귀중하게 여겨집니다. 호안석을 팔찌 형태로 착용하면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개인의 피부와 직접 접촉함으로써 신체 에너지장과 호안석의 진동수가 공명하여 더욱 강력한 금전운 상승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양띠의 경우 왼쪽 손목에 착용하면 재운 에너지가 더욱 집중되고 안정적으로 유입됩니다. 두 번째는 소금입니다. 소금은 수 기운을 정화하고 금 기운을 활성화하는 독특한 오행 특성을 가집니다. 양띠의 근본 기운인 목을 자극하여 재운을 상승시키는 강력한 에너지원입니다. 화장실의 음기를 중화시키고 재화 에너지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금전운을 높입니다. 세 번째는 백미입니다. 백미는 토 기운을 대표하며 양띠의 목적 기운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재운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곡물 에너지는 재화의 축적과 성장을 상징합니다. 화장실에 소량의 백미를 두면 재운이 점진적으로 축적되고 안정적인 금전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의 배치는 단순한 물리적 행위가 아니라 우주 에너지의 섬세한 조율입니다. 오행의 균형을 통해 보이지 않는 재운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고대 동양 철학의 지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양띠는 이러한 섬세한 에너지 관리를 통해 풍요로운 금전운을 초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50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4년 하반기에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